이 현재와 미래에 내 삶을 불편하게, 아니 불행하게 만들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자바라기 초롱입니다. 성공하고 싶고 경제적 자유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 일명 우리 경자씨들을 위한 오늘의 영상은 주식 투자에 관한 영상입니다. 주식 투자를 꼭 하셔야 하는 이유는 돈을 위해 내가 일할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루는 24시간으로 남들과 똑같이 주어지게 되는데 이 똑같은 하루 동안 몸으로 경쟁하며 버는 돈에는 큰 차이가 있지 않지만 이와 다르게 내가 자고 쉬고 놀고 있을 때, 즉 내가 직접 일하지 않는 시간을 대신해 내 돈이 스스로 일하며 버는 돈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엄청난 차이를 좁히기 위해서 우리 경자씨들은 주식 투자를 꼭 하셔야 합니다. 당장 쓸 돈도 없는데 무슨 주식 투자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사실 주식 투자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적은 돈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주식 투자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정보력의 싸움이 아니라 좋은 기업에 그 기업이 갖고 있는 경쟁력을 보고 오랫동안 투자하는 참을성과의 싸움입니다. 주식을 한 주 한 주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일부를 사서 동업자가 된다는 마음으로 그 기업에 투자해 보시되 빚을 내서 투자하지는 마시고 내가 스스로 정한 여유자금으로 투자해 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투자 성향은 모든 사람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고 누군가에게는 옳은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틀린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찾아 성공 투자하시는 우리 경자씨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배우지 못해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문맹은 삶을 불편하게 만들었지만 이 주식 문맹은 현재와 미래에 내 삶을 불편하게, 아니 불행하게 만들 것입니다. 돈이 곧 힘이다 라는 자본주의를 이해하시는 우리 경자씨들 모두가 부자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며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우리 경자씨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식사들 꼭 챙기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성투하시고 지금까지 경자바라기 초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